윈도우 10 홈을 깔아달래 얘는. 근데 여기서 화면이 이렇게 나오지. 너무 강하고 까지는 너무 강한데 외장하드 500이라 주. 어? 아이씨. 그러면 다른 노트북에 있는 하드를 빼가지고 여기다 집어넣고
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.
돌려봐야지.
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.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. 성령이 오셨네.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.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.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. 성령이 오셨네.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
SSD 하드는 안 되고 옛날 하드 SSD는 되고 이거로 가면 되는데
성령이 오셨네.
옛날 하드는 돼. <laughs> 요즘 하드는 안 되고 희한하네.